이것이 우분투 리눅스다 3판 6장의 하드디스크 관리와 사용자별 공간 할당 수업을 진행하겠습니다. 관련된 자료는 모두 카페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교재 357쪽을 진행할게요. 먼저 SATA 장치와 SCSI 장치 구성을 확인할 텐데, 우리가 메인보드라고 이걸 보면은 메인보드에는요, SCSI 장치라고 부르는 SCSI 슬롯, 그러니까 SCSI 장치를 꽂을 수 있는 슬롯이 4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하나당 15개의 디스크를 장착할 수 있는 케이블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우리가 처음에 우리 3장에서 디스크를 장착을 했죠. 80기가 장착 디스크가 바로 이거예요. 그럼 얘는 우리가 메인보드의 SCSI 0이라고 부르는 장치의 가장 첫 번째 케이블에 디스크가 연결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거든요. 물론 모두 다 가상이긴 하지만 진짜도 동일한 개념으로 이렇게 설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거 외에 그러면 SCSI 두 번째, 세 번째도 장착을 쭉 할 수가 있는데, 번호로 보면은 0번에서 15번까지 붙일 수 있어요. 그럼 번호를 이렇게 부르면 돼요. 처음 슬롯이 SCSI 0번이라 치면 SCSI 0번에 0번째 SCSI 0:0 이렇게 이름을 부릅니다. 그럼 두 번째는 SCSI 0:1, 0:2 이런 식으로 0:15까지 해서 15개인데, 왜 16개가 아니냐면은 0:8번이 예약이 되어 있거든요. 걔는 사용을 못하기 때문에 0:0에서 0:15까지 15개를 사용할 수 있어요. 필요하다면 추가로 장착을 SCSI 1번에 장착할 수 있겠죠. 그럼 여기에도 마찬가지로 케이블이 15개, 여기도 15개, 15개 이렇게 돼 있어서 만약에 내가 SCSI 디스크를 장착하고 싶다, 그러면 총 60개의 SCSI 디스크를 장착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자, 같은 개념으로 SATA 케이블도 있거든요. 그러면 SATA 슬롯도 4개가 제공되고요. SATA 같은 경우는 0번에서 29번까지 30개를 추가로 장착할 수 있어요. 그러면 SATA가 4개니까 4, 3, 12, 총 120개의 SATA 하드디스크를 장착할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디스크뿐 아니라 CD, DVD도 SATA 장치에 장착이 돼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SATA 0, 첫 번째 SATA 장치의 두 번째 케이블에 CD, DVD가 장착이 돼 있어요. 이건 내가 장착한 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VMware가 여기다가 장착을 해줍니다. 그럼 얘는 부를 때 SATA 0:1 이렇게 부를 수가 있겠죠.
이거 외에 여기는 표현을 안 했지만 NVMe 슬롯도 있고요. 또는 IDE 슬롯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사용을 안 하기 때문에 그림상엔 표현을 하지 않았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80기가 디스크가 여기 SCSI 00 장치에 장착이 되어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여기는 디스크가 두 개로 파티션이 되어 있어요. 우리는 3장에서 설치할 때 자동으로 파티션을 했거든요. 자동으로 파티션하면 얘가 두 개의 파티션으로 나누는데 첫 번째 파티션은 약 1메가, 굉장히 작거든요. 굉장히 작은 부분으로 부팅 영역을 할당을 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1메가를 제외한 뭐 거의 80기가죠. 거의 80기가를 슬래시 파티션, 그러니까 루트 파티션이죠. 슬래시 파티션에 할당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물리적으로는 이 장치를 SCSI 00 이렇게 부르지만 리눅스 안에서는 이 디스크를 첫 번째 의미로 SDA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뒤에 A를 붙여요. 그럼 두 번째 여기 만약에 디스크를 장착하면 얘는 SDB, SDC 이런 식으로 A, B, C, D 이름을 쭉 이어서 가고요. 이 SDA를 우리가 두 개로 나눴죠. 그럼 첫 번째를 SDA1, 두 번째를 SDA2 이런 식으로 번호를 붙여서 쭉 디스크를 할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결국 이 이름만 보더라도 몇 번째 디스크에 몇 번째 파티션 이게 예측이 되죠. 예를 들어서 SDC2다. 그러면은 여기 SDC니까 하나, 둘, 세 번째 여기 장착되어 있고 여기에 두 번째 파티션 이렇게 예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Full name은 슬래시 device 밑에 DEV라고 부르는 device 디렉토리 밑에 이렇게 full name으로 되어 있고요. 주로 앞으로 수업에서 부를 때는 그냥 SDA 또는 SDB 이렇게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CD, DVD 장치는 DEV 밑에 SR0으로 고정되어 있습니다. 359쪽에 실제로 VM에서 장착되어 있는 화면을 볼 수가 있는데 직접 한번 이건 실행해서 볼까요? 자, VMware Workstation 실행해서요. 요 그림 말고 이 그림을 보면서 볼까요? 요 그림, 이 그림을 보면서 하면은 옆으로 살짝 치워놓고요. 자, 여기에 현재 우리가 디스크 여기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해 볼게요. 먼저 이거부터 볼까요? 우리 CD, DVD 장착되는 거. 자, Edit Virtual Machine Setting 예 클릭하고요. 자, 여기 보면 CD, DVD 장치 있죠. 이 장치에 제가 오른쪽에 Advanced 얘를 클릭할게요. 클릭하면 이제 우리 확인이 되죠. 우리 SATA 장치에 SATA 01번에 CD, DVD가 장착이 되어 있는 거. 요거를 확인할 수가 있고, 필요하다면 얘를 확장하면요. SATA 00부터 있죠. 바꿀 수 있어요, 위치를. 그러니까 여러분이 원한다면 얘를 다른 장치에도 바꿀 수 있는데 굳이 그럴 필요는 없겠죠. 그래서 SATA 장치는 이대로 두시면 돼요. 물론 SCSI 장치나 IDE 장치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런데 그럴 필요가 없다는 얘기죠.
자, cancel 누를게요. 자, 디스크가 장착되는 거 확인해 볼까요? 디스크는 SATA SCSI죠. SCSI 00에 장착이 되어 있죠. 자, 하드디스크 여기 SCSI라고 되어 있네요. 그럼 SCSI 장치에 80기가 되어 있는데 자세한 거는 오른쪽 아래 Advanced를 클릭하면 돼요. 얘를 클릭해서 열면 자, 어때요? SCSI 00 장치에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확장하면 역시 SCSI 위로 올려보면 SCSI 00부터 01, 02, 03에서 07번, 07번이네요. 08번이 아니라 07번이 예약되어 있고 나머지 015번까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역시 10부터 115까지, 20부터 215까지 이렇게 60개가 총 SCSI 장치로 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원한다면 역시 다른 걸로 바꿀 수도 있어요. 그런데 굳이 그럴 필요 없겠죠. 그냥 cancel 누를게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우리 장착되어 있는 것을 VM에서 확인해 봤어요. 자, cancel 누르고요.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얘는 물리적으로는 우리가 SDA, SDB, SDC 이런 식으로 부르고요. 여기에 각각의 파티션을 나누면 SDA1, SDA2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붙여져 있습니다. 자, 360쪽 실습을 통해서 우리가 디스크를 한 개를 추가할 텐데요. 자, 디스크 추가하기 위해서 구성도를 볼게요. 우리가 SCSI 0번 장치를 하나만 쓸 거고 0, 1번, 2번, 3번은 안 쓸 거니까 아예 그림상에서 빼버렸어요. 이제 역시 우리 CD, DVD도 따로 처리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에 그냥 SATA 0에 SATA 01에 장착되어 있다, 이렇게 가볍게만 표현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SCSI 00에 어디 00에 80기가 디스크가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죠. 그럼 얘는 앞으로 우리가 건드릴 거 아니죠. 얘를 건드리면 큰일 나니까 얘를 그대로 두고 새로운 디스크를 하나 장착을 할게요. 물리적으로 디스크를 장착할 텐데 걔가 SCSI 01에 장착을 하겠습니다. 그러면 물리적으로는 SCSI 01이지만 리눅스 안에서는 이 얘를 SDB라고 부르겠죠. 자, 이 1기가짜리를 SDB로 우리가 장착을 하고 우리가 해야 될 게 얘를 partitioning을 해야 돼요. 디스크를. 그럼 partitioning은 이 디스크를 나눈다는 의미인데 나는 안 나누고 하나를 통째로 쓰겠다. 그렇다 하더라도 하나의 파티션은 나눠야 돼요. 그럼 파티션을 하나로 나누면은 얘는 device 밑에 SDB1이 되겠죠. 그럼 얘를 1기가를 통째로 SDB1으로 파티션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파티션 나눈 다음에 얘를 실제로 쓰고 싶다면, 사용하고 싶다면은 우리가 mount란 용어 기억나죠? 특정 디렉터리에 mount를 시켜서 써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이 my directory라는 my data라는 디렉터리를 만들고 이 디렉터리에 sdb1을 mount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자, 실습을 통해서 앞에서 얘기한 걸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자, 이번에는 파티션과 관련된 명령어 fdisk, mkfs, mount 이런 명령어들을 직접 익혀보도록 하고요. 부팅 시 자동으로 읽히는 fstab 이 파일에 대해서도 우리 확인해 보도록 하죠. 실습 흐름들은 이렇게 되는데요. 처음에 우리가 물리적으로 디스크를 장착을 할 거예요. VMware에서 해야겠죠. 그리고 얘를 fdisk 명령어로 partitioning을 나누면은 얘가 처음에 장착하면 SDB가 되겠죠. 물리적인 이름 SDB가 되고 얘를 fdisk로 partitioning을 하면 SDB1이라는 파티션이 되는 거예요. 그럼 얘를 포맷이라고 부르는 파일 시스템을 생성해야 되는데 그 명령어가 이거예요. mkfs.ext4 이 명령어로 partitioning을 하고 그러면 얘가 이제 파티션 아니, 그 파일 시스템이에요. 파일 시스템까지 생성이 됐고 이 파일 시스템 생성된 것을 우리가 이 디렉터리에 mount를 하면은 드디어 얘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mount는요, 컴퓨터를 재부팅하면은 mount가 해제되기 때문에 얘를 영구적으로 mount해서 쓰고 싶다 그러면은 fstab이라는 파일에 등록을 하면 얘가 리부팅 되더라도 항상 영구적으로 mydata라는 디렉터리에 mount가 돼서 우리가 고정된 하드디스크를 장착한 효과가 되는 겁니다.